겨울의 시소 대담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문학평론가 조대한이라고 합니다. 또 오늘도 변함없이 외부 심사위원분들 어렵게 이 두 분 <laughs> 모셨는데요. 네. 먼저 여기 계신 이승용님부터 소개를 드리면 시시알콜이라고 술 마시면서 시 읽는 팟캐스트를 진행하는 진행자 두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또 광고업계에서 카피라이터로 일하시는, 또 최근에 또 헛소리의 품격이라고 책도 내신 작가님이시기도 한 이승용님이십니다.
제가 뭐 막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막 시와 소설은 이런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힘들진 몰라도 그냥 제가 한 명의 독자로서 재밌게 읽고 느낀 바를 그냥 편안하게 얘기하는 자리라고 생각하고 그냥 재밌게 떠들어 보겠습니다.
네. 또 저기 오른쪽에 박훌용님께서는 또 아독방이라고 일명 아직 독립하지 못한 책방이라고 하는 그 책, 죄송합니다.
아직 독립 못한 책방.
<laughs> 아직 독립 못한 책방이라고 아독방의 책방 주인이시고 또 동시에 본업이신 약국을 운영하시는 약사시라는 굉장히 독특한 이력을 갖고 계시는 선생님이시고 또 최근에 이름들이라고 하는 또 에세이를 또 출간하신 작가시기도 한 박훌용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께서 소감 한마디.
저도 그 장호 유튜브를 오기 전에 이제 정주행하고 왔는데, 예, 참 재밌던데 또 제가 좋아하는 소설가분의 소설이 오늘 또 후보에 있어서 사심을 담지 않으려고 했지만 아마 담게 될 것 같아서 약간 우려가 있고, 저도 오늘 뭐 재밌게 한번 편하게 해보겠습니다.
아, 다 보셨어요? 저희 처음에 소개시켜드릴 시는 가나다 순서대로 이 강보원 시인의 토마토 화분 옮기기라는 시인데요.
유독 시가 이번 계절에 좀 좋은 시가 많아가지고 고르기가 좀 어려웠어요, 사실. 강보원 시는 최근에 이제 첫 시집을 내시기도 하셨고, 완벽한 개업 축하시라는 시집도 내셨고, 또 평론도 병행을 하시고, 뭐 좀 독특한 어떤 시를 쓰시는 분인데, 이번 시는 뭐 이 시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를 계속 곱씹게 되고, 읽고 나서도 생각이 계속 나더라고요, 이 시가. 시는 사실 복잡하거나 어렵지는 않아요. 그 첫 번째 문장이 정원사가 되기 위해 공부를 하는 동안 나는 옷을 잘 만들기로 소문난 장인의 조수일을 했다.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정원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 이제 이 옷을 잘 만드는 장인의 조수 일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구나 했는데 그때부터 시가 굉장히 엉뚱한 방향으로 많이 튀더라고요. 그 토마토 화분을 16개를 두고 막 장인이 기르고 있는데 그걸로 무슨 음식을 해먹거나 열매를 이렇게 수확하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그걸 기르기만 하고 옥상에서 바닥으로 이렇게 옮겨 다닌다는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옮겨주는 일을 내가 이제 맡아 하게 됐는데, 이 장인이 좀 기억이 며칠 전에 일들을 그냥 다 까먹는 분이어서 아무래도 땅을 좋아하니까 땅으로 옮겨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해서 땅으로 옮겨줬더니 또 그래도 한 옥상이 낫지 이러고 옥상으로 옮기고 하다 보니까 안 옮겨도 옮긴 척 하니까 이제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화분 옮긴 척 하면서 지냈다 이런 얘기들이 그냥 쭉 서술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시의 마지막에는 토마토들 이렇게 화분도 계속 옮겨주고 잘 돌봐줘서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선물을 이제 옷을 한 벌 선물해줘. 옷을 잘 만드는 장인이니까. 근데 마지막 문장이 의자와 아파트, 직접 만든 쌈장과 파란 도화지로 만든 셔츠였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되게 독특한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떤 옷이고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지를 생각하면서 막 상상력을 막 발휘하다 보니까 이 시가 오래 기억에 남게 돼가지고 한번 같이 읽어보고 여러 가지 얘기들 떠오르시는 것들 한번 저도 들어보면 좋겠다 싶어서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 토마토를 옮기는 과정에서의 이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내렸다가 하는 이 변덕스러운 지점이 제가 하는 일과 되게 대입돼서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광고대행사에서 카피라이터 일을 하니까 우리 광고주 분들이 A로 해주세요 해서 A로 가면 아닙니다, B로 가주세요 해서 B로 가고 다시 A로 해주세요 A로 가는 그 과정처럼 약간 느껴지는데, 나중에 실제로 저희도 이 시 속의 상황처럼 안 옮겨놓고 슬쩍 옮겼다고 뻥칠 때도 있고.
네네. 아. 선생님께서 또 이 시는 어떻게 읽으셨을까요?
저는 일단 그 시가 요즘에 이렇게 산문 형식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런 자체를 이제 시로 볼지 산문으로 볼지 자체도 일단 살짝 헷갈리는 지점이 있긴 하거든요.
아, 네네.
제 자신이.
네네.
근데 일단은 뭐 소재도 재밌었고 저는 이렇게 약간 뭐랄까 요약하는 습관? 이런 게 좀 있어서 그런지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음. 어, <laughs> 이 시를 한 줄로 요약하자면.
네, 열심히 하지 않으면 잘린다. 저는 아까 그 평론가님 말씀하신 맨 마지막 문장에 착안을 했는데 이게 잘린 거예요. 투명한 상태예요. 그 투명한 티셔츠를 선물했는데 이 사람이 없는 상태의 그 풍경, 옥상의 풍경, 아까 말씀하신 쌈장 장독대, 그 의자, 뒤에 보이는 아파트, 푸른 하늘, 이렇게
아, 아,
그 사람이 빠진 풍경.
저는 사람은 없는.
아. 그 셔츠는 약간 퇴사 선물 이런.
네, 네,
되게 설득력이 있는 게 옷이라는 게 어떤 그 사람의 자리, 그 사람의 어떤 뭔가 역할 이런 걸 대신하잖아요.
음,
어떤 직업에서 옷 한 벌을 줬다. 그러니까 뭔가 어떤 역할을 제대로 딱 이렇게 맡긴 건데 그게 풍경을 담고 있는 건데 이제 그 사람은 안 보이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투명한 옷이라는 것이.
이 시에서 약간 이 그 장인이 약간 신적인 존재처럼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가 옥상을 내려가다 멈춰서 토마토를 돌아볼 때 구름이 지나갈 때 나는 소리가 났다 이런 문장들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를 생각해 보면 이 장인의 어떤 이 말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뭔가 좀 더 거대한 어떤 이미지를 좀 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보면 이제 내려다보고 있으면서 참 너도 참 딱하다 이러면서 그래 그만하면 됐으니까 이제 나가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쪽으로.
음, 절대적 고용주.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 시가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문장 하나하나의 의미를 이렇게 밝혀내서 전반적으로 이 시의 상황이 어떤지, 여기에 들어있는 사건이 어떤지 이런 것을 파악하는 게 무의미하다라는 얘기를 생각하게 하는 그런 시였던 것 같아요. 부사의 쓰임 같은 것들이 전반적으로 이 토마토 화분이 거기에 왜 16그루가 있고 그것을 왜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이며 이 장인은 어떤 사람이고 이 뭐 조수 정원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한 이 나는 어떤 사람이고 이런 걸 파악하는 것 자체는 사실 무의미하고, 그러니까 이 시의 전반적인 뉘앙스나 분위기 같은 것이 무엇일까 이런 걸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좋았던 첫 번째 포인트는 아까 읽어주신 부분인데 옮긴다는 것에 대한 의미 얘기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내가 뭔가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내가 너무 마음에 버거울 때 옮긴다는 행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아, 내가 최근에 뭘 옮겼지? 이렇게 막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단어를 다시 곱씹어보고 또 새롭게 느끼고 이런 게 사실 시 읽는 재미니까 저는 우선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어서 첫 번째 포인트로 이 시가 좋았고, 두 번째로 이 시가 좋았던 거는 살짝 부조리극의 느낌도 나는 그런 시인데 그냥 그 무의에 대해서 그냥 이야기하고 끝난 게 아니고 마지막에 그 셔츠 장면에서 그게 약간 미학적인 의미를 갖게 되는 것 같은, 미학적인 의미로 상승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약간 투명 셔츠라고 아까 하셨는데 그런 옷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개입이나 그런 게 없는 인위적이거나 그렇지 않은 것이 더 아름답다는 입장 같은 게 마지막 행에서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두 번째로는 그 포인트가 좋았습니다.
네. 두 번째 시는 김승일 시인의 항상 조금 추운 극장이라는 시인데요. 이거 김나영 선생님이 추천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김승일 시인의 작품을 항상 재밌게 읽는 독자인데, 김승일 씨의 특징이 한번 쫙 읽으면 어렵지 않게 첫 구절부터 마지막 구절까지 읽혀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내가 등장하고 그다음에 내가 이제 기억하는, 내가 바라보고 있는 당신이 있고, 이제 그 세계의 이제 신, 내가 부르는 어떤 신이라는 존재. 우연히 극장에서 좀비, 그러니까 영화를 보는데 좀비로 등장하는 당신을 내가 발견했다. 네. 나는 당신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영화를 반복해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단 이 시의 특이점이 청자가 두 갈래로 나뉘는 게 좀 전 특이한 형식이라고 생각해서 신한테 말하는 부분이 있고 당신에게 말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리고 또 공간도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요. 극장이라는 공간이 있고 이 계절이 흐르는 세상의 공간이 현실 극장 바깥의 공간이 있죠. 그래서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여기 되게 굉장히 넓게 깊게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를 품고 있는 시인 것 같아서 뽑아왔습니다.
저는 되게 흥미로웠던 지점이 이 얘기를 하다가 저 얘기를 한다고? 근데 저 얘기를 하다가 요 얘기를 한다고? 근데 다 읽고 나니까 그래서 이렇게 끝난다고? 어떻게 보면은 횡설수설이라고도 볼 수 있는 지점이 있었는데 그 횡설수설이 오히려 잘 이렇게 조직돼가지고 다 읽고 나면은 아, 이게 그냥 아무 말하는 게 아니었네 로 끝나는 그 지점이 되게 재밌어서 저는 시의 내용도 내용이지만 일단 구조적으로 되게 흥미로운 시다라고 처음에 좀 느꼈습니다.
저희가 좀 예상치 않게 의도치 않게 이번에 모은 시들 중에 3편이 산문시였어요. 한 편 빼고는 그죠? 또 그런 형식의 이야기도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이제 시에 익숙지 않다 보면은 시를 읽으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되게 아리송해지는 개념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어떤 지점에서 우리는 너무 명확한 세계에 살고 있고 이해 가능한 세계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가 읽고 나서 무엇인지 모르게끔 만드는 그 감정을 주는 존재를 읽는다는 것 자체에 그냥 집중하는 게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종종 하거든요. 그 문보영 시인이 종종 하는 얘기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런 게 그냥 시야라고 그냥 시인이 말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그냥 나도 시라고 받아들이면 그 과정 자체에서 그냥 무엇이든 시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산문이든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시의 형태든 상관이 없지 않나?
그런 좀 모호함과 어떤 행간의 여백을 남겨두는 게 또 약간 시의 언어의 매력이기도 하니까요. 또 어떤
좀비로 분장을 했지만 막 제가 사랑했던 누군가라면 이 영화에서 잠깐 짧게 지나가더라도 쟤 왜 저기 있지? 이렇게 생각하게 될 테니까 만약에 그런 경험을 내가 했다면 어떤 느낌이었을까를 생각하면서 읽으니까 되게 저는 슬펐어요. 그리고 이제 그 좀비를 이렇게 좀 신한테 챙겨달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좀비가 환절기를 <laughs> 겪는다면, 환절기에 힘들어한다면 그렇지 않게 좀 해달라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을 보면서 저는 이별시 담담하게 이별을 받아들이는 시 좀 이렇게 읽었던 것 같아요. 네.
옛날 사람들을 떠올리는 어떤 그런 시기가 있잖아요. 옛날 생각 많이 하게 되고 막 이런저런 사람들 생각해보고 막 그런 시기인가? 그렇게 저는 받아들였거든요. 그리고 그런 모든 사람들이 나와 과거에 어떤 인연을 맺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항상 조금 추운 이 환절기의 세계에서 좀 따뜻했으면 좋겠다. 이런 일종의 기도 같은 마지막 마무리가 약간 포근하게 느껴졌거든요.
과거의 사람들에게 어떤 안부를 전하는 좀비 영화를 보고
네, 너무 따뜻하게 읽었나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을 이제 고양이에 비유를 했지만 현 세계에선 고양이, 그리고 영화 속에선 좀비 같은 이런 설정을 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고양이는 기본적인 습성이 먼저 오지 않잖아요.
음.
먼저 오지 않고 좀 자기가 필요할 때 오고, 그런 면이 이 사람이 좋아했던 사람의 습성과 비슷하고, 좀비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때로 이렇게 주로 나오는데 화자에 약간 바람이 들어있다고 본 것 같아요. 저는 저렇게 수많은 사람 중에 그냥 한 명이면 좋겠다. 그냥 얼굴도 못 알아보고 봤을 때 좀 무섭잖아요.
음.
무섭고 그냥 멀리하고 싶고, 나는 저 사람을 멀리하고 싶지만 아까 신에게 빌었듯이 이 사람이 만약에 다른 그 현실 세계에 나온다면 좀 보살펴주라.
네.
내가 좋아했던 사람이니까.
저는 시에서는 그보다는 이 단어가 어떤 단어와 함께 쓰이는가 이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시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 신, 좀비 이렇게 이런 단어들이 중요하게 등장하고 왜 하필이면 이 세 가지 단어를 이 시인이 가지고 왔을까? 나는 어떤 스크린 속에서 뭔가 내 거리감을 두고 그리고 인간의 형태가 아닌 모습의 당신을 발견한 거잖아요, 내가. 그러니까 그 마음의 상태가 한때 당신에게 배신을 당했고 그 배신당한 마음이 현재 나에게 어떤 모습으로 당신을 상상하게 하는가를 그 좀비의 형상이 보여준다고 생각했어요. 항상 조금 추운 극장이라는 건 내 마음의 상태, 이 현실과 뭔가 어긋나는, 불화하는 그런 모습, 그런 장소이고, 그래서 저는 포인트가 항상 조금이라는 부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근데 그것이 계속 지속되고 있고 그것이 현실 속의 나를 계속 항상 조금씩 뭔가 불편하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뭔가를 기다리게 만들고 배신감 같은 걸 이렇게 경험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지점을 굉장히 압축적으로 이 몇 개의 어떤 뭔가 통통 튀는 단어를 통해서 잘 쓰고 있다는 게 저는 김승일 시인의 능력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